청년부 담당 목사가 여자 청년을 성폭행해 징역 3년형을 받고 수감됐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예비 목회자를 키우는 신학대에서 성추행 논란이 일어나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목사가 딸 같았던 여학생을 성폭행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져 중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동현 목사가 운영을 하고 있었던 청소년 단체에 강제적으로 성관계를 수년간 강요해왔다라는 폭로를 한 건데요. 함께 보시죠.
우리 한국에 있는 많은, 많은 사람들이 아무튼 홍대 새교회를 공격하고 전병우 목사님을 공격하지만 우리 평양노회는 보호할 것입니다. 지킬 것입니다.
아니, 내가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는 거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 정도의 아무도 그걸 이제 입 밖으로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공청회도 하고 이걸 이제 목사님한테도 직접 담임 목사님께도 가서 얘기하고 했는데 결국에는 다 나 몰라라 했죠. 그 목사님도 나는 몰랐다, 나는 몰랐다 그러는데 너가 하는 짓은 이단이나 하는 짓이고 교회를 무너뜨리려 한다. 교회에 분란을 일으키고 있다.
네, 우리 사회에서 성폭력 피해자들이 자신의 피해 사실을 드러내는 것조차 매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오히려 피해자를 비난하고 의심하는 그런 잘못된 통념과 또 그 관행 때문에 그렇죠. 특히 교회 내에서의 성폭력 피해 같은 경우를 보면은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사람에 의한 피해이기 때문에 이거를 드러낸다는 것도 어렵고 또 주변으로부터 어떠한 지지나 도움을 받기가 어렵다는 그런 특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피해자들이 마음 놓고 피해 사실을 이야기하고 상담을 받고 그리고 사건 처리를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침해당한 인권을 보장받을 수 있는 그러한 제도적 장치, 그러니까 성폭력 상담소 같은 이런 곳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